있어 없어. 아니 씨. 아니 경쟁 <laughs> 아니 자기가 쑥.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아 진짜 재미없어. 오케이 오케이. 라임 여기 숨어 있습니다.
Rahim!
Crane, I didn't think I'd make it, so I armed the bombs. They'll blow in less than five minutes.
Oh shit, kid, you're bleeding.
Huh? Oh, I, I cut myself. It, it's nothing. Fuck, just, just plant the bombs.
All right, don't move. You got it? I'll, I'll be right back.
오케이. 어, 폭탄 오 분 안에 이동해야 돼.
There's a sewer entrance here in the terminal.
둥지로 향하라.
West wall. Use that tunnel. It'll take you straight to the hive.
<laughs> 내가 일 등 할 거야. 다 뒤로 가. 알았어? 다 뒤로 가. 아니 앞장서. 마지막에 뒤로 가. 알았어? 이게 이 맞아 근데? 응. 이게 빨리 빨리. <laughs> 아 아니 앞장.
Okay, I'm back on the surface.
아 일 등 하지 말라 했다. 내가 일 등 할 거다. 오케이.
Culvert over to your right. Head through it. Once you get into the building, head up the ramp and get up to the floor above.
폭탄 설치해야죠.
You need, you need to put the bomb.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겼다. 아아아아. 오케이. 잡아 잡아 이 자식들이. <laughs> 진짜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 감염자들. 여기 폭탄 설치했나? 잠시만. 아 설치해야 되는구나. 어, 아 달려가는 거였구나. 폭탄 어디다 설치하는 거야 근데? 어 깜짝이야 씨. 오. 오케이. 여기다. 뭐야 어디야? 여기 맞는데? 뭐야? 아야야야야! 아! 아 저리 가! 이 자식들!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nice.
First one set.
오케이.
Okay. Pay attention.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뭐야 이들.
Stairs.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아 그만 그만 물어. 아 아파 아파.
You're looking for another column. Like the first one.
오케이, 첫 번째 기둥이랑 비슷한 기둥을 찾아야 된대요. 오케이 여긴가? 뭐야 어디야? 예 뭐야 아닌데? 뭐야 첫 번째 기둥?
All right, got it.
뭐야 <laughs> 아니 난, 난 모르는데 저 양반들이 알아 다 하고 있어. Nice nice. 좋아 좋아.
Great.
이게 둥지 밖으로 나가라. 좋아.
Now get your ass out of there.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길치 나에겐 불리한 게임이잖아. 잠시만. 아 어. 안돼! 안돼! 야! 아니 내가 경험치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자기들은 좋은 무기 많으면서. 오케이. 아니 진짜 이거 긴장감이 넘쳐야 된다. 뭐야? 뭐 와!
It worked, man. Hey, your plan worked, kid. Raheem?
와.
Hey, do you copy?
안 들리지? 왜 주인공이 물, 왜, 왜 안, 왜 안, 안 변하냐고요? 주인공 버프 아닐까요? 제 생각에 그런데. 어. 아, 님들은 좋은 무기 많잖아요. 아, 진짜. 뭐야, 저분들. 아, 님 뭐 앞장서지 말라니까. 잠시만. 아, 잠시만. 이 양반 혼자, 아니, 내가 할 게 없잖아. 그러면은 내가 있으나 마나잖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가? 어떻게 나가? 여기서? 좀, 아, 입체장, 입체장치로 그냥 간 것 같은데. 아, 여기로 나가야 되나 보다. 여기로 들어간 다음에. 예. 아닌가? 아닌데? 뭐야? <laughs> 뭐야, 어디로 나, 어디로 나가, 여기? 저분은 막 이동, 이동이 제한이 없어서. 아니, 뭐예요? 아, 뭐 찾아봐. 여기 뭐야, 여기 뭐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철창 있어가지고 다 못 나가. 아, 빨리 찾아보셔. 오케이. 음. 오케이. 찾아보셔. 뭐야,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드롭킥 배웠다, 이제. 좋아. 음. 오, 이거 현실감 쩌네. 아래로 내려가면 손, 손, 손을 아래로 한다. 그 뭐 위로 올린다. 현, 원래 진짜 수영할 때도 그러는데. 오케이. 뭐야. 됐어, 왔어. 오케이, 성공했어. 폭탄 성공했어. 오케이.
Come on.
설마 죽어있는 거 아니겠지?
Hey, it's me, kid. I did it.
어, 뭐야?
Ugh, God.
없어.
Ugh. Oh, Raheem. Oh, you should have seen it. Oh, God. The whole damn building came down.
어, 없어. 와, 좀비!
Oh, sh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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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heem, stop! Raheem, it's me! It's me, kid, it's Crane! Oh, Jesus! Raheem, stop! Oh, uh,
이렇게 쉽게 죽으면은 무기를 왜 들고 다니지? 아, 잠시만.
that's a fucking bite wound. Oh, oh, you goddamn stupid fucking kid!
아. 어, 오열한다!
Oh, oh, oh God.
오열.
Jade. Uh, Do you copy? What's going on?
<laughs>
Rahim. Rahim's dead. Get back here. And don't say a word to Jade. Not yet.
아, 라이, 그, 아, 물린 상처인데 폭탄이 더 중요하니까 안티진 같은 거 다 무시하고 그냥 자기 희생하고 달리라 하는 거였구나. 야, 짠하네요. 앞장서지 말라 했지. 어이, 뭐야, 어. 상자 있다. 열어야지. 아, 별거 없어. 라임이 죽었어. 하긴 약간 술 마실, 술 마시면 사망 flag거든요.
Raheem's dead. He lied to me about that bite because he wanted me to blow up that fuck.
그러니까 항상 술 마시는 애가 술 마시면 아무것도 아닌데 뭐 별거 아니냐 갑자기 뜬금없이 술 마시면 그때 그때 사망 flag야. 님, 님들 여기 여기 먹자. 왼쪽. 아니 왼쪽 잠시만. 아니 아니 먹지 말자. 바로 가자 그냥. 안 가도 되겠다. 여기 가자. 어허, 라임 죽었어. 나한테 파쿠르 알려주고 깨깽깽깽 끼깽깽깽 하면서 목소리 그렇게 내면서 나한테 막 광, 강의 알려줬는데. 아니 뭐야, 내가 열었는데 보면 행 김었지? 어. 라임이 죽었어. 하긴 뭔가 라임이 중요해지지 않았거든요. 이제 있으나 마나한 캐릭터가 된 거니까 그때부터 이제 죽여가지고 더 <laughs> 더 인상 깊은 그런 캐릭터로 남긴 것 같아. 아유, 으, 슬퍼. 어, 지친다. 뭐야. 아, 까, 겁나 아프네. 어. 얘 나 잡고 가고 싶지만 무기가 너무 약해서. 뭐야. 아, 뭐야. 아, 아파. 뭐지, 뭔 소리야? 안녕하세요. 관심 없어요. 관심 없어요. 어, 뭐야. <laughs> 크리티컬 맞았어. 처리해! 아이! 아, 잠시만. 아, 극혐. 아우. 응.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아, 라임이 죽었어. 음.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You need something?
이제 라임과 대화해야 되죠.
You should watch your step.
아크는 이제 디엘씨 나올 때까지 안 해요. 어, 님들 일로 오세요. 오케이. 아크 디엘씨가 안 나와서 할 게 없어서 안 하는 거예요.
Rahim's dead.
헐. 아! 아, 좀 읽으려는데 계속 넘어가죠. 짜증나게. 예, 아이, 죽었어. 안전지역이 뚫릴 수도 있냐고요? 그건 모르겠는데 안 뚫릴, 지금까지 얘들 있는 거 보니까 안 뚫리는 거 아닐까요? 난 좀비들이 똑똑한 게 아니니까 한 번에 몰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럴 것 같아. 누가 또 앞장서래? 앞장서지 말라 했지. 안녕하세요. 뭐 좀비같이 생겼어. 뭐야? 아, 위구나. 아, 잠시만. 디엘씨가 추가, 추가, 추가 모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어디야? <laughs> 아, 여기네. 아니네? 뭐야, 어디 있어? <laughs> 아래, 나 옥상 왔어, 혼자. 잠시만. 아, 갑니다. 아, 엘베, 엘리베이터. 네, 갑니다, 갑니다. 음. 누가 엘리베이터 탄 거야? 내가 탔지. 오케이. 빨리 읽어야 되겠다, 나오는 거. 저기 스토리야.
Rahim's dead.
음.
He lied to me about that bite because he wanted me to blow up.
음, 제가 생각, 생각했던 걸로 나왔네, 그냥. 알라, 진짜.
There's a lot to be done around.
닥쳐!
I hope you find some time to.
제가 한번 빡쳐. 죽었어. 실버 버튼인 줄, 왼쪽. 아, 아니야.
Brecken.
How did he die?
아, 왜, 왜 그렇게 말해?
I had to kill him. It was too late. He, he turned. I had no choice, I swear.
아, 맞아. 좀비 된 건 내가 죽인 거 맞지?
Look, look, he was my friend, too. He was the best one I had here.
I know, I know. He frustrated the shit out of me sometimes. I loved him like he was my own kin.
음...
Another dead friend. Another dead brother.
I trusted him. I trusted him with those explosives. God. Maybe if I didn't leave him there, he'd... He'd still be alive. I...
No. Jade.
Jade! Wait!
Jade, God damn it!
Just, just give her time. She needs to grieve.
에. 아!
Sarah!
어, 뭐야?
Get down there! We can't let them take him!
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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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총사! 오, 앞뒤로 가자! 빨리, 빨리! 와우! 저분 혼자 날아다녀. <laughs> 누구는 저렇게 떨어지면서 아픈데. 여기. 어, 뭐야. 이 자식들이! 이게 이 자식들. 자식이! 오케이. 이 자, 자식이. 오케이. 어, 감사. 아, 쟤 좀비야, 쟤 좀비야, 무시해. 박사 찾아, 박사 찾아. 박사 찾아, 박사. 박사 찾아, 박사. 박사님. 와, 이, 이 습격했네. 와, 이 자식들이 어떻게 알고.
There's no one inside. They took Zere and...
뭐야, 얘 뭐야? <laughs> 얘 왜 죽은 척해? 잠시만. 야, 이 양심 자식. 그 다음에 박사님 납치당했대. 뭐야? 어, 시간. 시간 아홉 시 됐다.
Oh, shit! Brecken. Zere's been kidnapped. His trailer's on fire.
어. 빨리 가자. 집으로 가, 일단 가자. 집으로. 집으로 가자. 안전지역으로.
Heading back to Rais's garrison. That's gotta be where they took Sarah.
어, 뭐야?
Go there and you find him and you bring him back alive.
어!
You hear me?
오케이, 오케이. 안전지역으로 일단 자고 가자. 너무 아프다. 아, 뭐야. 자, 자지마? 바로 가? 뭐? 레벨업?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오케이, 이거 찍고. 뭔 소리야? 지금 바로 가자고? 저쪽으로? 밤인데? 이쪽으로 바로 가자고? 대답해봐. Yes, no. 바로 가자고? 오케이. 아니, 가능할까? 바로 가자. 자고 하는 게 좋지 않아요? 오케이, 위장, 위장대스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싸움이 많이 일어나? 아, 이거 싸움 수도 없이 싸워. 그냥 도망쳐, 도망쳐. 가자.
뭐야 뭐야. 그냥 가자. 싸우지 말고 와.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아, 좀 가세요. 가세요. 잠시만. 예. 어이 자식 뭐야. 아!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사, 싸우면 수도 없이 싸우니까 안돼. 가자 가자 가자. 경험치 올리긴 좋겠지만. 예. 도망쳐!
Hurry up, Crane. We gotta get him back.
아, 박사 데리고 와야 돼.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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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네! 아! 어. 치료 치료 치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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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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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오케이. 오케이. 어, 레벨 많이 오르긴 한다. 밤에 돌아다니니까. 근데 위험해. 뭐야? 왜 여기서 나와? 오케이. 따라오세요, 님들. 볼토가 도망갑니다. 볼토 필요 없어. 난 메인 캠만 할 거야. 자, 큰 형님들 너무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앞에 있다. 조심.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왔다, 왔다. 이 자식들! 아이, 비켜, 비켜, 비켜! 감히 박사님을 납치해? 가자.
Brecken, the garrison's shut down. The doors are sealed off. I don't think I can get in.
Find another way in then. Check the back, but don't take any stupid chances.
오케이. 멍청한 짓 좀 하지 말고.
Bastards will rip you apart if they get the opportunity.
오케이. 뒤로 갑시다, 뒤로. 오케이. 뭐야? 뭐야, 누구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있는데?
사람이 뭐야? 뭐지? 사람인가?
Anybody here?
뭐야? 뭐야?
I swear I saw something.
저분들 따라가자. 저분들 따라가야 될 것 같아.
It was somewhere around here.
이 맞아? 잠시만. 어디로 가야 돼? 요새 뒤로 가라는데? 뒤가 여기잖아. 아, 여기, 여기 가. 오케이.
I found an entrance.
아, 여기다.
I can't say it was easy, though.
오케이, 좋아, 좋아.
I'm going in. Just keep your eyes open. Good luck in there.
오케이. 잠시만. 오케이. 우리는 매 이게 하는 게 목숨 거는 거라. 뭐야, 어디 올라, 어디, 여긴가? 아, 뭐야? 응? 응?
We've got company. Hey! Hey, what's going on up there?
어! 아, 들켰어, 들켰어! 아, 아, 잠시만, 나 망했다. 떨어졌다. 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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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하, moving, moving 오지고요. 정말 나 피하는 부분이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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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야! 에, 살려줘. 나 죽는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안 돼! 안 돼, 다시 시작하자. 안 돼. 아, 떨어졌어. <laughs> 떨어졌어. 아, 뛰다가. 몰래 가야 되는구나. 아, 몰래 가는 건 알았는데, 얘들이 아래 있는지는, 아래 있는지도 알았는데, 볼 줄을 몰랐어요. 그냥 대충 가도 될 줄 알았는데. 음, 뭐야, 어? 어 뭐야, 어, 게이득, 뭐야, 뭐야, <laughs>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인정? 뭐야. 게이득 인정? 게이득 인정? 아니네. 아니네. 게이득 아니구나. 저기부터 시작하구나. 이 상점 잠시만 가보자. 거즈 파세요. 거즈 안 파네. 오케이, 가자. 아, 저분들이 날아다니는 게 어떻게 가서. 아, 맞아, 여기지. 예. 총은 사용 못합니다. 비싸서. 맞아, 나 총알 이제 좀 생겼는데 조금 사용해야 되겠다. 아크는 디엘씨 나오려고요. 디엘씨. 지금 싸울 때 아니야. 달려.
이님은 막 입체기동장치 같은 거 사용해가지고 막 가는데 우리는 안 돼. 그게 없어서. 아, 저렇게 막 가잖아. 막 꼭대기까지. 근데 우리는 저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약간 돌아가야 돼. 쉬쉬쉬 조심 조심. 들키면 안 돼. 오케이. 원래 진작 들키고도 남았겠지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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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이. 아, 왜 슬라이딩이 개 같은 거! 아, 들켰어. 아, 왜 슬라이딩이 뜬금없이. 뭐야. 어, 뭐야. 나 망했다. 아, 나 지금 나 지금 돌이킬 수 없는 곳에 왔어. 오케이. 아이씨. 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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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아! 오케이, 아, 왔다. <laughs> 아니, 아, 짜증나. 아니, 왜 이렇게 지 혼자 슬라이딩을 해.
Rais must have kidnapped Zere.
그냥 앉은 건데. 아. 십이월 십삼일에 디엘씨 나온다. 오케이. 그럼 그때부터 아크 할 거예요. 어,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Crane here. I could really use some G R E support right now.
That's too bad, Agent Crane. This is the Ministry of Defense.
The fuck? What the hell's going on? What happened to the G R E?
뭐야?
The global relief efforts position has been diminished.
뭐야?
We are in charge now, and we have declared Harran a Code one target zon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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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Just hang on. You, you can't just carpet bomb this place. There are still hundreds of innocent people in here. Maybe thousands.
Irrelevant. We're doing this to protect billions of lives. Surely you can understand that.
Okay, okay, just, just listen. There's this scientist in here named Zere, and he's been doing research on a cure, and he's really close. I've seen the research.
맞아, 날리면 안 돼.
If you bomb the city, just...
Acknowledged. The chances of one scientist in a wrecked city coming up with useful results are negligible at best, but
와, 시간 이제 마지막, 이제 마지막 바, 막바지에 드나 보네.
you have forty-eight hours.
아씨. 오케이. 아, 이십, 이십사 시, 사십팔 시간? 장난해? 아이, 빡쳐. 이제 한 이십 퍼센트 한 거라고. 아, 그래? 다행이다. 더 하고 싶었거든. 뭐야? 님 가면 안 돼! <laughs> 님 가면 안 돼. 아, 뭐야. 어디야? 제라 박사.
네. 제라박스 어딨어? 뭐야, 여기 올라가야 되나? 아, 여기 내려온 건데 이쪽에서. 어, 뭐야? 군형 축적검 어디지? 아니, 이걸 또 길치가, 아, 이걸 또 길치가 어디야 여기? 잠시만. 제라 박사가 어딨지? 뭐야? 제라 박사 여기 같은데 안 열려. 여기 같죠? 뭐야, 버튼이야? 아닌데? 어, 뭐야? 아, 버튼이구나.
Maybe I could pry it open.
오케이. 왜 님이 암? 오케이. 아, 비켜! 내가 할 거야! 아이, 열개, <laughs> 아니. 아, 내가 할 건데. 아, 진짜. 아우. 가자. 어떻게 가, 근데? 여기 가는 건가? 어, 여기 가는 거구나. 어, 어. 간, 간, 가, 가는 거야. 아.
And we're in.
<laughs> 왜, 왜 안 살려? 왜, 아, 왜 안 살려줘? 뭐야? 죽었어. 어떻게 와? 죽었어. 아니, 나 피 일 남았고 이 양반은 피 그냥 죽었어. 아, 이거 나 혼자 해야 돼? 잠시만. 잠시만. 야, 님 어떻게 와? 잠시만. <laughs> 어떻게? 어, 왔다, 왔다. 아니, 안 살려줬다니까. 다시 와요. 옆에 길 잘 타와야 돼. 칼 가는 소리 들려. 사람 있나 보다. 님 빨리 와. 사람 온다, 사람, 사람. 뭐야, 왜 안 들어가죠? 님 뭐해? 빨리 와. 뭐해? 엘리베이터 쪽으로 와. 진짜 암살해야 될 것 같은데. 뭐라는 거야? 으아! 빨리 와! 그 옆에 옆에 그거 있잖아요. 막 더, 막 이제 막 턱 같은데 그런데 막 걸치면서 와. 걸치면서 떨어져. 그래, 그렇지. 그렇게. 그래, 그래.
내려와, 또 내려와. 계속해, 쫄지마. 그래. 그렇지. 그 쉽게 하는 거. 예, 예, 두 명, 두 명, 두 명! 이게 깍! 아, 잠시만, 미스, 미스. 오케이. 예. 아주 쉽게 잡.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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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이 자식이. 이 자식. 오, 예, 손도끼다. 아, 나도, 나도 좀 쓰게. 아니, 오, 구십 데미지다. 오케이. 오케이. 오, 개 좋은 템. 오케이. 가자, 가자. 이쪽, 이쪽. 뭐야, 어디야? 아, 여기 돌아가. 얘를 잡아야 되는 얘구나. 난 나댄 건 줄 알았는데, 내가. 여기 아니야. 뭐야, 어, 뭐야. 어, 오케이. 그냥 톡톡. 온다, 온다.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뭐야, 발차기를, 발차기. 오케이. <laughs> 이게 바세. 어, 자자. 님 뒤에. 발! 오케이.
Yeah, but he was working.
파우! 아, 안 맞아, 이거 뭐야. 어.
Is that what Tahir wanted one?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뭐, 얘들 무기 갖고 있는 무기 다 어디 갔어? 뭐, 갖고 있는 무기 찾기 힘들어. 뭐야. 이걸 깔고 앉아버리면 안 보여요. Q? 아, Q. 오. 오, 하나 더. 오, 쇠고기 식칼? 잠시만. 아이템 좀 보자. 아, 칠십팔? 아, 칠십팔? 경찰복이랑 바꾸자. 아, 잠시만. 얘 좋은 거 많네, 얘들. 좋아. 박사를 찾아라. 박사. 박사님! 박사님, 오케이. 박사님을 찾아라. 예. 박사님 어딨지? 여긴가? 왔던 데인데. 어디야? 돌아가야 되는 건가? 어, 뭐야.
And where are you, old friend?
<laughs> 늙은 영감. 아, 이쪽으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뭐야. 그렇지! 나도 빠세! 빠세. 잡아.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좋아. 여기 무기 안 갖고, 무기 갖고 있네. 뾰족한 식칼. 와! 댐지 봐! 오케이. 어, 댐지 좋은데?